일 군 올라와서 일 군에서 홈런 친 게 처음인데 아직도 뭔가 시범 경기지만 좀 얼떨떨해요. 배팅 칠 때도 조금 타격감이 괜찮았는데 근데 잘 맞았는데 첫 타석에 잡혀가 좀 아쉬웠는데 두 번째 타석에 좋은 결과 있어서 좀 기분이 좋습니다. 감독님께서 내야보다는 지금 외야로 더 많이 기용하시는 것 같아서 일단 둘 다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 뭐 일단 기회를 받는 게 더 중요한 거니까 네. 한 경기라도 더 나갈 수 있으면 어디든 열심히 준비해야죠. 좀 뭐지? 초구, 이구 다 노렸는데 변화구를 요번에 직구 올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직구 하나 노렸던 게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네, 그런 것도 있었고 좀 더 집중했던 것 같아요. 네, 좀 더 잘하고 싶은 마음에 네, 아직 듣지 못했는데 이제 좀 더 듣지 않을까요? 뭐 딱 그냥, 그냥 잘했다라는 칭찬 한마디 듣고 싶습니다. 어, 지금 타격감을 계속 유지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.